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사일 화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아프간 난민입니다. 탈레반의 아프간 점령으로 인해 아프간 난민 문제가 범지구적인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카불의 카르자이 국제공항을 통해 일만 팔천 명 정도가 탈출했지만 이 중 아프간 국민이 몇 명이었는지는 알 수 없으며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약 육만 명 정도의 아프간 파트너를 탈출시킬 것이라고 말하였으나 현재 어느 정도 진행되었는지 또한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아프간 난민 문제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며 작년 기준 이백이십만 명가량의 난민이 타국에 있었고 아프간 내에서도 이백구십만 명의 난민이 고향을 떠났습니다. 현재 육로로 인접한 주변 국가들 및 유럽 몇몇 국가들이 난민을 수용키로 했지만 이미 시리아 난민 사태를 겪었던 몇몇 국가들은 강력한 반대 의사를 표명했는데요. 프랑스는 우회적으로 반대 의사를 표명했고 오스트리아는 직접적으로 받지 않겠다고 못 박았으며 그리스는 터키를 경유해 유입되는 난민을 막고자 터키와의 국경 지역에 이미 사십 킬로미터 규모의 장벽 건설을 마쳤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에이치엠엠 파업입니다. 국내 최대 선사 에이치엠엠의 회원 노조는 내일인 팔월 이십오일 사표를 내고 집단 이직을 예고했습니다. 이로 인한 물류 대란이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회원 노조는 에이치엠엠 선원들을 대상으로 채용 작업을 하던 스위스 엠에스씨에 단체로 지원서를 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다만 노조는 회사 측에서 연락이 온다면 교섭 재개는 언제든 가능하다 라며 협상의 여지는 남겨두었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거리두기 실효성입니다. 거듭되는 거리두기 규제가 실제 이동량 감소에 갈수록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서울대 의대 연구진들은 구글의 위치 기록 데이터 등을 통해 거리두기 규제가 시행된 이후 사람들의 이동량을 분석한 결과 일 차, 이 차 코로나십구 유행 때는 거리두기 조치 이전보다 이동량이 감소했지만 삼 차 대유행 때와 이번 사 차 때는 거의 변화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미 사 단계 격상 보름 이전부터 카페와 상점을 찾는 발걸음은 줄어들었고 사 단계 시행 이후 공원 지역의 이동량은 오히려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거리두기 조치가 너무 길어지면서 실효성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다는, 실효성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요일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화요일의 테마는 주식과 코인입니다. 인기 검색 종목을 보시겠습니다. 일 위는 삼성전자 칠만 사천이백 원, 이 위는 엘지화학 칠십칠만 오천 원, 삼 위는 셀트리온 이십팔만 오천 원, 사 위는 에이치엠엠 삼만 칠천칠백 원, 오 위는 카카오 십사만 구천오백 원, 육 위는 카카오뱅크 팔만 구천칠백 원, 칠 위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삼십이만 사천 원, 팔 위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십만 오천 원, 구 위는 아주스틸 삼만 사천오십 원, 십 위는 두산중공업 이만 이백 원입니다. 다음은 가상화폐를 보시겠습니다. 일 위는 왁스 사백육십육 원, 이 위는 에이다 삼천사백십 원, 삼 위는 리플 천사백오십 원, 사 위는 모스코인 백구십팔 원, 오 위는 비트코인 오천칠백육십만 원, 육 위는 피르마체인 백칠십칠 원, 칠 위는 도지코인 삼백칠십일 원, 팔 위는 헌트 사백오십일 원, 구 위는 이더리움 클래식 칠만 구천삼백삼십 원, 십 위는 엘프 사백십칠 원입니다. 이제 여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여담 주제는 아프간 난민입니다. 많은 나라들이 난민 문제에 관한 다양한 논의를 벌이고 있는 가운데 한국도 정치권에서 난민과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의용 외교부 장관은 탈레반이 장악한 아프가니스탄에서 과거 한국 정부와 협력한 현지인 조력자들의 국내 이동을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한국이 대아프간 지원 사업을 통해 지난 이십 년 동안 상당한 금액을 원조했고 종합병원 등 여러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협력 사업에 직접 참여하거나 도움을 많이 준 현지인들 중에서 이주를 희망하는 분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 장관은 미국 정부가 한국, 일본 등 해외 미군 기지에 아프간 난민들을 일시 수용하는 방안을 요청했다는 외신 보도에 대해서는 지금 그런 협의는 진행되고 있지 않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리아 사태 때도 한국에서 비슷한 논의가 진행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한국은 중동 지역과는 물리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거리가 있어서 그런지 예나 지금이나 난민 수용 문제가 그렇게 큰 이슈는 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음, 난민 문제를 인도주의적 관점에서 물론 볼 필요도 있지만 당연히 현실적인 문제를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만약 수용하게 되더라도 꼭 충분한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진 이후에 진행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팔월 이십사일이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